아, 너무 부끄럽다. 벌써 소진. 아, 됐다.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안녕. 오늘 저희의 첫 브이로그. 오늘은 방탄소년단 슈가씨의 생일 하루 전날인데 여러 카페들에서 그런 컵홀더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부끄럽다.
도착 도착.
저희는 첫 번째 카페 <laughs> 첫 번째 카페 디자이너스 라운지였어요.
저희 홀더 두 가지 종류 있는데 한 가지씩 드리면 돼요.
아!
저희 포토카드는 어제 다 소진이 돼서 이것만 드릴게요.
아, 벌써 소진이야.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고,
크기도 다르네요.
나는 너무 센스 있다고 느낀 게 구겨질까봐 이렇게 접지 않은 채로 주셔.
이렇게 가져가기 편하게.
어, 가져가기 편하게.
제가 저번에 컵홀더 받으러 갔을 때는 그냥 이렇게 컵에 바로 꽂아주셨거든요.
아,
되게 팔에 꽂고 <laughs> 집에 가져가고 그랬는데 여기 되게 가져가기 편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그니까. 되게 귀여운 사진이에요.
어, 여기 날개도 빠져요.
어.
슈가 씨가 토끼 머리를 쓰고 있고요. 아, 그리고 여기 저희가 고른 이유가 있죠?
아, 맞다. 제일 중요한 요 슬로건. 짠! 뒤에 보면은 이렇게 임윤기 이렇게 있어요. 슬로건 사진 되게 잘 나왔죠? 이렇게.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귀여워요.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들고 가느냐 문제긴 하다, 살짝.
저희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고 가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꼭 들고 가야.
어, 여기 카페는 이 종이 슬로건을 선착순으로 주는데, 근데 정작 포토카드를 못 받았어요.
맞아요. 여기가 오 일부터 했던 것 같은데
아, 오일부터 했구나. 네, 이렇게 홀더랑 슬로건이랑 배너랑. Happy birthday. 짠! 첫 번째 카페에서.
클리어. 어, 여기도 슈가가?
어머! 뜻밖의 길, 길 가다 발견했어.
길 가다 발견한 아마스빈에서 슈가씨를 만났네요.
나.
어디죠?
아, 여기다! 네, 뭐가 없- 없어가지고.
여기는 막 슈가 생일 파티의 냄새가 풍기진 않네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되게 예뻐. 여기는 이렇게 해피 슈가데이 해가지고 포스터랑 굿즈 같은, 굿즈 같은 것도 있고.
어, 사인이 있어요.
어, 이렇게 하고. <laughs> 그러죠. 넌 나의 피땀 눈물. 어, 여기는 또 이제 사진 보호를 위해 비닐 커버까지.
비닐까지. 어, 부채도 비닐이 이렇게 센스 있게.
음료를.
포토카드를
받았습니다.
일단 저희가 시킨 거는 아인슈페너랑 요거트 스무디고 딴딴한 너를 닮은 삼월의 봄.
어. 윤기야 이젠 즐겨 수고했어.
한 잔을 시키면 이렇게 두 장을 줍니다. 뒷면은
윤기야 이젠 즐겨 수고했어. <clears throat> 보라보라한 약간.
음.
근데 되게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
그리고 지금 들고 다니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어, 다니다 보면 눈이 마주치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이런 걸 보고 딱 눈 마주치는 어.
어, 저건 어디서 받았지?
M자 보이시나요? 가...
그래서 여기가 아니죠.
짠! 대박, 헐. 어떡해. <laughs> 들어오자마자 딱 봤어. 일단 주문부터 할까요? 아메리카노 하나.
하나, 초코에용 라떼 아이스로 하나.
일단 여기가 <laughs> 사이로 뭔가를 봐버렸어. 이렇게 포토들이 있어요.
그 시상식 느낌.
어우.
어우, 세쿠시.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치이고 갑니다. 둘러싸일 수 있는 곳이에요.
삼백구라는 숫자도 있고, 아, 역시나 보라보라한 하트.
삼공구.
슈가데이.
초코 애용 라떼.
어, 진짜 귀엽다 이거.
쫄깃쫄깃.
컵홀더는 여기 이렇게 생일
일구구삼 공삼공구.
활짝 웃는 슈가씨가 있습니다. 여기도.
봄봄한 느낌의 벚꽃 테마로.
그리고 짠!
포토카드 성공. 한번 뜯어볼까요, 하나를? 두 장이에요. 엄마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사진을.
뒷면에는 아, 해피.
해피 슈가데이. 색깔을 일부러 이렇게 통일하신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카페 와디로 갑니다.
Let's go let's go.
네 번째 카페 <laughs> 와디에 왔습니다.
주문을 하러 갑니다.
이거 홀더 받으러 오신 거죠?
네. 양손 가득.
다 받았다. 무대를 하고 있는 윤기씨.
컵홀더.
이것도 되게 싱그러운 느낌이에요.
링링님 덕분에 이렇게 이쁜 컵홀더를 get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포스터랑 같은 스티커예요.
콜드브루 스티커. 그리고 성공한 포토카드. 여기도 두 장. 뒤에는 네버 마인드. 윤기 멋대로 살아 네 거야 라는 말이 여기 서 있어요.
왜 끝까지 안 읽으시죠?
<laughs> 너무 읽기가 불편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필기체라서 제가 읽기가 조금 몰라서 안 읽는 게 아니에요.
네, 혹시 카드, 포토카드 뒤에 등수 확인하셨나요?
아, 아니요.
아, 아니요, 아직이요.
네, 그거 확인해서 앞에다 가져다 주시면 저희가 바꿔드릴게요.
아, 네.
오 등.
이거는 한번 뭔지 바꿔 보겠습니다.
뭐에 당첨이 됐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일단 저희의 오 등 상품은 이거였어요. 엽서.
엽서.
그 두 장이랑 이렇게 두 개를 받았습니다. 일 등은 그 이런 X 배너고 이게 삼 등 홀로그램 스티커 이걸 주신대요.
아,
제가 생각해서 제일 좋은 건 이거 같아. 이거 포카, 투명 포카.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게, 이게 사 등 상품이거든요?
이거 몇 등 상품이죠? <laughs> 저희는
근데 사 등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너무 이쁜
이거 진짜 예쁘죠? 아, 어, 물론 이것도 예쁘지만, 네.
이걸 타고 하늘 배경으로 한 장 딱 찍었어야 했는데 이쁘지만 아쉬운
아, 너무 아쉽다. 이제 카페 투어의 마지막 장미를 장식할 포르스.
포르스. 근데 사람이 많은 느낌인데 사람 많다.
아까는 자리가 없었는데 겨우 앉았어요, 겨우. 제일 핫했어. 진짜 너무 예쁘죠?
보이시나요?
진짜 좋네.
처음 보는 비주얼.
아인슈페너 위에 슈가라고 이렇게 글자가 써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받은
포토카드.
세상 소년미 넘치는 제복이다 제복.
좋은 건, 좋은 건 두 장.
좋은 건 두 방. 제복이다 제복.
뒤에 슈가씨가 한 말이 이렇게 써있어요.
그리고 이쁜 컵홀더.
Happy 슈가데이. 굉장히 청량청량한 슈가씨의 모습. 아까워서 끼지도 못하겠다. 저희는 드디어 마지막 카페에 와서 마지막 음료를 마셔보겠습니다. 저 영수증.
레모니카노. 진짜 신기한 맛이에요.
음. 근데 여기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영수증 메뉴에 이렇게 써있어요. 윤기야 생일 축하해. 우정은 레모니카노, 민슈가 <laughs> 아인슈페너. 이 밑에까지 영수증까지 완벽한 카페입니다.
저희 오늘 하루 종일 본
짜란. 하나같이 너무 예뻤어요.
이쁜 컵홀더들과 이쁜 수많은 포토카드 그리고 슬로건, 포스터 다 너무 이뻤어요.
맞아.
이런 이벤트를 기획해주신 분들 너무 대단하고.
응. 어, 팬들이 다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슈가씨의 생일을 맞이해서 카페 투어를 해봤는데요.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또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으니까 설명란이랑 저희 인스타그램, 트위터 꼭꼭 다 확인해주세요.
꼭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 덕후들의 성지순례 코스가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알려주시면 저희 덕기자가 랜선 투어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럼, 그럼 안녕.